사천 년 전에 이혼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다라고, 이혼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형까지 가능했다라고 합니다. 입증을 하지 못하면 신의 판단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살아나오면 무죄, 그대로 가라앉아서 사망하면 그 사람은 유죄였던 겁니다. 안녕하세요. 가족법 전문 일 호 이십이 년 차 이혼 전문 변호사 조인섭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조이와 러비와 함께 이혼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러비, 이혼에 대한 역사 알아? 인류 역사의 기록을 보면 함무라비 법전, 기원전 천칠백오십사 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사천 년 전에 이혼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다라고 하는 건데요. 그러면은 이 함무라비 법전에 어떤 경우에 이혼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었을까요? 부인이 아이를 낳지 못하면 이혼이 가능하다고 했었다고 합니다. 뭐 그 시절이야 뭐 아이를 낳는 것이 뭐 여자로서의 가장 큰 임무였던 시기이기도 하니까 이런 경우에는 아이를 낳지 못하면 이제 이혼을 하는 거는 뭐 자연스러웠을 것 같아요. 다만 이런 경우에 남편은 부인이 가지고 온 지참금을 돌려줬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뭐 나름 합리적이죠. 그리고 이제 또 큰 이혼 사유로는 부인이 부정행위를 하거나 남편 집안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 그런 경우에도 이혼이 가능했다라고 하는데요. 이 시절에는 단지 간통행위에 대해서 이혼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심지어 사형까지 가능했다라고 합니다. 뭐 지참금을 돌려주지 않는 거는 당연하고요. 이렇게 부정행위나 아니면 불임 이외에도 남편 입장에서는 일방적으로 그냥 부인한테 이혼을 하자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어, 다만 이런 경우에는 남편 입장에서는 부인이 가지고 온 지참금은 돌려줘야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특이한 거는 여자 입장에서도 이제 남편을 상대로 이혼을 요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남편한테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생계를 유지해주지 않을 때 이혼 청구가 가능했다라고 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남편이 질병에 걸려서 부인의 생계를 유지해주지 못할 때, 이런 경우에 부인은 이혼 요구가 가능했다네요. 지금 우리나라 이제 민법상 오히려 만약에 부인이 남편이 이렇게 병에 걸렸는데 병간호를 해주지 않고 그냥 집을 나가버린다, 이런 경우에는 유책배우자가 되는데, 예, 함무라비 법전 그 시절에는 부인은 그냥 이혼이 가능했다라고 하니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지 조이야? 남편한테 이제 부당한 대우를 당한 경우에도 이제 이혼이 가능했는데요. 보통 이제 부당한 대우라고 하면은, 음, 남편한테 이제 가정폭력을 당하거나 뭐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데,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당하거나 남편이 생계 유지를 못해서 내가 이혼을 원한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부인 입장에서 입증하지 못하면 그때는 부인은 어, 사형에 처해질 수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럼 함무라비 법전에서 제가 이야기를 하는 와중에 지참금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왔어요. 어떤 경우에는 이혼을 하면서 이 지참금을 돌려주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 지참금을 돌려주지 않기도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함무라비 법전에서도 이혼을 할 때 재산분할에 대해서 이게 가능했는지 좀 살펴보니 현대적인 의미의 재산분할에 대한 개념은 없었고요. 뭐 개념 자체는 부인의 과실로 인해서 이혼을 하게 되면 지참금은 당연히 돌려주지 않는 거지만, 남편이 일방적으로 이혼을 하거나 부인의 불임으로 인해서 이혼하는 경우에는 지참금을 청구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고대 바빌론 시대에 부인이 남편을 상대로 이혼을 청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됐을까요? 그런 경우에는 부인 입장에서는 남편이 부당한 대우를 했거나 아니면 생계를 유지해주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입증을 해야 되는데요. 이 입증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서 좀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절에도 재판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었는지가 궁금해진 거죠. 고대 바빌론 시대에도 재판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법정도 있었고요. 재판관도 있었고 증인, 증거 같은 절차가 모두 존재했다는 거죠. 하지만 그 시절에 뭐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디엔에이 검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과학수사 기법이 발달한 거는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어떻게 했을까? 재판을 진행을 했는데 입증을 하지 못하면 신의 판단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제 신의 판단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는 신의 영역에서 나름 뭐 그 시절에 공정한 재판 아니면 합리적인 재판을 판단을 한다라고 이제 생각했을 수도 있겠지만, 또 이 신의 재판을 받음으로써 약간 공포심을 조장하고 사회 통제 수단으로 활용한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신의 재판 어떤 절차로 진행이 됐을까요? 일단 범죄자를 소환을 합니다. 군중들을 이제 다 불러서 공개적으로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같은 굉장히 큰 강에서 이제 행해졌는데요. 이 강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신성한 공간이고 물이라고 하는 거를 굉장히 신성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 사람의 범죄를 낭독을 하고요. 신의 판단을 받겠다라고 하는 선언을 한 다음에 그 사람을 강 한가운데로 가서 빠뜨렸는데요. 이때 결박을 하지 않고 빠뜨렸다고 합니다. 결박을 하지 않고 빠뜨렸기 때문에 이 사람이 수영 실력이 좋아서 살아나오면 무죄가 됐던 거죠.
살아나오면 무죄, 그대로 가라앉아서 사망하면 그 사람은 유죄였던 겁니다. 유죄면 형의 집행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익사하는 걸로 이미 집행은 종료가 됐던 거죠. 이혼 소송에서 이런 신의 판단을 받는 경우는 흔하지는 않았지만요. 중대한 범죄, 그러니까 뭐 간통이 있었다거나 아니면 남편의 명예를 훼손했다던가 아니면 남편을 상대로 이혼 청구를 했는데 그걸 입증하지 못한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신의 판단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그 사천 년 전 바빌론의 이혼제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살펴보니까 사천 년 전에도 이혼이라고 하는 거는 절대로 쉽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도 이혼이라고 하는 거, 어, 굉장히 힘든 과정인데요. 물론 사천 년 전에 예, 목숨을 거는 일은 아니었겠지만 예전이나 지금이나 이혼이라고 하는 거는 쉽지 않은 일임엔 틀림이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